네, 좋습니다. 자, 하트 한 번 더 발사할게요. 하나, 둘, 셋, 하트 발사. 네, 좋습니다. 제 옆에 있으니까 담임 선생님 같네요, 제가. 예, 참 좋네요. 잘 컸어. 더 잘 크길 바랄게. 좋습니다. 본인의 매력을 나타낼 수 있는 자유로운 포즈를 보여주십시오. 자, 그리고 하트도 한번 발사하겠습니다. 하트 발사. 조금만 더 붙을까요? 예. 예, 조금만 더 붙어달라고. 예, 모두 다 담기 위해서. 예, 좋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가운데 쪽에. 자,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 자유 포즈 발사. 아, 귀엽습니다. 참 예쁘죠? 자, 이번엔 하트 발사. 자, 오른쪽 한번 바라볼게요. 자, 마지막으로 하트 한 번 더 발사하겠습니다. 하트 발사. 아유, 어쩌면 이렇게 하나같이 다 예쁘고 귀엽고 멋있습니까? 자, 하트 발사. 자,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 발사. 자, 오늘 포토타임의 마지막 사진 촬영이 되겠습니다. 하트 발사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다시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